사백오십사 장 예수여 나의 맘에. 예수여 나의 맘에 인자한 소리로 버리지 않으시마 말씀해 주시고 내 마음 활짝 열어 주 음성 들으며 주 안에 기뻐하고 찬송케 하옵소서. 언제나 승리하고 자유를 누리라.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너 혼자 홀로 있게 버리지 않으마. 인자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네. 주님의 자녀들을 늘 인도하시어 주 안에 기뻐하며 경성케 하시고 일생을 주께 바쳐 헌신의 생애로 재림을 전파하며 고대케 하옵소서. 언제나 승리하고 자유를 누리라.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너 혼자 홀로 있게 버리지 않으마. 인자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옵소서. 내 주여 거룩하신 섭리를 보이사 주님의 뜻을 받아 본분을 다하며 찬송과 존귀 영광 주께로 받 보, 찬송과 존귀 영광 주께로 돌리고 내 일생 사는 동안 순종케 하소서. 언제나 승리하고 자유를 누리라.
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너 혼자 홀로 있게 버리지 않으마 인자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네. 아멘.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쁜 이 꽃들을, 예, 저 혼자만 다 보기 아깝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이쪽에서 봐도 예쁘고 저쪽에서 봐도 예쁘죠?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꽃들을 전부 볼 수 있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저쪽에도 아주 예쁜 꽃들이 참 많이 피어 있습니다. 에이, 이야, 정말 인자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셔서 항상 저희가 깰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예, 모두 모두 주님 안에서 이 봄의 아름다운 이, 이 아이리스를 보기 위해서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됩니다. 이제 이 주일까지는 하고 저 노란 아이리스가 피어서 이 보라색 아이리스는 이제 점점 가게 된답니다. 예, 아이리스의 이, 이 옆집 할아버지가 아, 한 삼 년 전에 주신 거를 그냥 보라색만 이렇게 하도록 했는데 이렇게 많이 피어 있네요. 예, 앞뒤로 한번 쫙 보겠습니다. 이 꽃들이 예, 예쁘게 다 피어 있습니다. 감사하네요. 감사합니다. 여기 이쪽에도, 이쪽에서도 좀 부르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. 이야, 너무 예쁘네. 진짜 예쁘네. 음. <laughs> 아이고, 예쁩니다. 예, 카메라를 이제 꺼야 되는데 하도 예뻐서. 아, 좋은 하루 되세요.